여기 귀농으로 새로운 운명을 찾은 농부가 있습니다.
마 많이 났지? 다 익었다. 어휴, 마가 이뻐 죽겠구만. 사람들은 왜 못생겼다고 가는지. 뽀뽀하고 싶구만. 이게 몸에 얼마나 좋은데.
나는 예쁜 게 좋지 못생긴 데가 없다.
얘 마 이쁘잖아.
아, 마 말고 니 보고 하는 소리.
그러면 뭐가 이쁜데?
아, 예.
아직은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아열대 작물들, 알리기 위해 애를 쓰는데요.
아, 제가 저, 그 장, 어, 하는 작물은 아열대 작물들이 많은데요.
아, 언니가 자꾸 긴장돼가지고 여기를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딴 데 보고 얘기하신다고.
아열대 작물들을 활용한 음식 개발까지 홍보에 열정을 쏟습니다.
차요테를 한다는 자체가 대단해.
응, 나의 운명이요.
그러니까.
<laughs> 맞지? 나의 운명.
아열대 작물과 운명적으로 만났다는 농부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백두대간을 품고 있어 물 좋고 산 좋기로 유명한 경북 김천. 비옥한 토지 덕분에 농산물들이 다양하게 재배되고 있는데요. 감천과 직지천의 풍부한 수자원 덕분입니다. 전체 면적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임야인 만큼 굽이굽이 산길 따라 마을이 들어서 있는데요. 이 산세에 반해 연고 하나 없는 산골 마을에 둥지를 튼 금화 씨.
아, 이제 햇살이 나에 뜨겁다 뜨거워. 오늘은 막 수확하기 좋은 날이지.
어, 지긴다. 야, 무섭다. 살살 가라.
<laughs>
남편과 함께 귀농한 지 올해로 사 년째.
이게 빨리 안 가면 안 간다고. 아야야야 아야.
해발 사백 미터 산골 마을에서 아열대 작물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홍사빠 이거 앞에 앉아라. 내 딸 따가 가자 하면 가래. 안 돼. 엄청 많아요. 어머, 이거, 이거 뭐 이러노? 이거 뭐만 하다 해야 되겠네 이거. 진짜 크다. 원래는 작황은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몰라가지고 아유 진짜 안타까워요.
약 사천이백구십칠 제곱미터, 그러니까 천삼백 평 규모의 노지에서 재배되는 아열대 작물은 총 네 종류. 그중에서도 주 작물은 차요테라는 이름의 덩쿨과 식물인데요. 멕시코 원산지인 작물로 오이나 무맛이 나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또 다른 작물은 열매마. 일반 마와는 달리 줄기에 달리는 것이 특징. 이 길쭉한 열매는 동과인데요. 약재로 사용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두 작물들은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재배하고 있는데요.
응. 이거 안 합시다. 나 엎칠까봐 걱정하는 거야.
야, 이빨 조심해라. 안 나, 나
응, 떠나는 거야. 그리고 물 안 내. 이제 따야 된다.
이빨 하는데 돈이 얼마나 비싼데.
오이보다 훨 낫잖아. 무르지도 않지. 볶아다 먹고 된장찌개 넣어 먹어도 무 대용으로도 되고 오이 대용도 되지.
깍두기.
안 되는 게 뭐가 있음?
돼지, 돼지 자꾸 가지 마라. 나중에 땡지 된대.
아니, 처음에 내보고 심었을 때, 어? 미쳤다 했잖아. 팔지도 못하는 거 했다고.
어, 내 미쳤다 겠다 돌았다 겠다.
<laughs> 진짜. 지금은 어떠노?
정말 신기하네. 신기가 따로 없어.
가자. 시작. 상향 좀 해봐라. 됐다.
야, 끝내주지, 편안하게.
그래, 편안하게 끝내줍니다.
빨리 따라, 빨리 따.
아, 말 시키지 마.
귀촌 후 이 년 동안 여러 작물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 그러다 땅의 특성과 일조량에 맞춰 아열대 작물로 눈을 돌리게 된 건데요.
밥 먹으러 가자.
지난 한 해는 준비를 했고 올해 본격적으로 재배를 시작.
이제 그만.
이번이 첫 수확입니다.
보드라운 거 따야 되니까 동과 밥 한번 해 먹자고. 여보.
뭐, 큰거 저것도 하면 안 되나?
어, 아니 아니. 적은 거 따야 밥을 해 먹지. 아이, 갑자기 비가 오노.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안에 들어가 먹자.
그래, 안에서 먹어야겠다. 이러면 이러다 또 햇빛 난다.
금화 씨 부부의 집은 농장 바로 위에 있는데요. 잠을 자는 곳과 생활하는 곳이 분리돼 있습니다. 원래는 농사 계획이 없어 집을 작게 지었는데 농사를 시작하면서 공간을 늘린 거죠.
이거 좀 누워도 되나?
누워 있든지 앉아 있든지.
잠깐 수확에도 쉽게 지쳐버리는 금화 씨의 남편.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남편을 위해 서둘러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첫 수확한 동과를 넣은 동과밥. 씻은 쌀에 싱싱한 동과를 넣고 밥을 지으면 됩니다.
밥 먹자. 응?
어.
밥 먹자고요.
양념장 하나만 있으면 뚝딱 완성되는 동과 비빔밥과 반찬이 곁들여진 소박한 밥상.
완전 이점소 밥상이네. 물도 되나?
고기 반찬 하나 없어 좀 허전하다 싶지만 모두 남편의 건강을 위해 신경 써서 준비한 겁니다.
이거 다 먹어야 되나?
그럼 당연하지. 그래야 빨리 밭에 일하지. 내 혼자 힘들거든. 이제 많이 좋아졌잖아. 공기 좋고 이런 데 오면 많이 좋아졌지, 자기?
아, 그래, 그래. 막걸리도 한 잔씩 하고.
음, 거꾸로 얘기해야 되나.
의사 선생님이 식당 하나 허락받았잖아요.
그러면 억수로 몸이 좋아졌는 긴다.
그래.
오후에는 좀 쉬자. 갑자기 비도 오고.
팍 심화되자.
응.
귀농 전 대구에서 떡집을 운영했던 부부. 큰 어려움 없이 살았는데 이천십구 년 금화 씨 남편이 간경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앞뒤 재지 않고 남편의 건강을 위해 공기 좋은 산촌으로 오게 됐는데요. 급하게 귀촌하다 보니 경제활동의 필요성을 실감. 남편 대신 금화 씨가 농사에 뛰어든 겁니다. 인터넷을 통해 아열대 작물의 가능성을 알게 됐고 천안까지 다니며 열심히 배운 금화 씨. 그렇게 올해 첫 수확을 하게 됐습니다.
저 위에 산에 운동도 할 겸 가자.
요리 가지, 요리.
응.
저 밑으로 빙 돌아갈 필요 있네. 나 물인 데까지 올라가다 자빠지도 모른디.
그래도 자꾸 가봐야 되지. 한 번도 안 가봤잖아. 가보자. 몸 좋을 때 가야 되지. 언제 가겠니?
남편의 건강을 위해 시간을 쪼개 함께 운동하는 금화 씨. 오늘 운동 코스는 집 뒷산입니다.
<gasps> 이거 버섯 먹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송이버섯이다.
뭐가?
맞아, 맞아. 어, 여기도 있다. 와우! 오늘 봐라, 내가 산에 잘 가서 캤지? 너무 많이 컸다. 오!
이 송이버섯.
아, 일단 아니더라도 뜯어 가보자.
근데 내가 확신이 안 선다. 송인지. 송인지 아닌지 확신, 확신, 확신이 안 난다.
근데 좀 더 사진 찍어보면 알아요. 꽃게 그거는 그거 놔두면 안 될까?
아,
봐라. 한 손으로 다니면 안 된다고.
나라, 나라. 내 해병대 인마 삼백구십육 개 아이가.
자, 잡으라, 이거.
귀농 전에는 걷는 것조차 어려웠던 금화 씨의 남편. 이제는 가벼운 산책을 할 정도로 회복이 됐습니다.
안 힘드나? 얘 다 왔다, 여기. 이쪽으로 내려와야 돼, 이쪽으로.
요쪽으로
어, 나무가 많이 떨어졌네.
남편과 함께 산을 오른 건 오늘이 처음인데요. 운동도 하고 산에 설치한 관수시설 점검도 할 겸 뒷산으로 코스를 잡은 겁니다.
여기 봐라. 됐다. 이 정도만 되면 된다. 우리는 이 물 없으면 농사도 못 짓는다. 그래도 이 물이 조금씩 내려온다 해도 이거 고여가지고 얼마나 물 많이 내려. 처음 봤죠, 이거?
절함할까?
그 물 얼마나 세게 나오노?
그래, 물 쫙 빨리더라, 물.
그래.
아, 물, 아, 물에 약수 냄새 나는데.
일곱수, 일곱수.
자, 앉아라. 아따.
아, 여봐라. 너무 좋다, 얘. 저 봐라, 저거 내가 호수, 어, 연결시킨다고 처음 내가 관정도 못 파제.
여기는 맞지?
저가 이래서 우리 살지도 못했다.
응. 이거 니가, 니가 했나?
입술이 다 터졌잖아. 어, 정신이 없었으니까 모르지.
밑에 모래하고 한 번씩 이렇게 드러내가지고 깨끗하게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지.
그래, 이제 한 번씩 올라온나?
몸만 괜찮으면 하루에 두 번, 세 번도 올라오지.
자꾸 와야지 운동이 되지.
금화 씨의 노력 덕분에 남편의 건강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평생 자신을 위해 애써준 남편을 위해 앞뒤 재지 않고 선택한 산촌 생활. 덕분에 금화 씨는 엉덩이 붙일 새 없이 바빠졌는데요. 집을 지을 때부터 지금까지 금화 씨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는 건 물론 지금도 대부분의 일은 금화 씨가 직접 하는 터라 하루가 분주합니다. 거기에 이 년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농사에 뛰어들면서 그야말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인데요.
아이고, 할 일도 많다. 아, 비가 와가지고. 비가 이제 그만 와야 되는데.
이제는 농기구 다루는 솜씨도 좋아졌습니다.
아, 내년에는 이 수로 작업을 좀 해야겠다.
사 년 사이에 산촌 생활 완벽 적응. 그야말로 슈퍼우먼이 된 금화 씨. 이제는 아열대 작물을 키우는 농부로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닭 밥 주러 가나? 이게 뭐야? 닭들하고 같이 넣어주려고?
어. 이사, 이사 시키려고.
아, 이사시키려고?
수확철이라 한창 바쁜 요즘. 일찌감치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부부의 첫 일과는 닭모이 챙기는 일.
얼른 나와, 나와. 맘마 먹자. 아이고, 잘한다.
덮어놔, 덮어놔.
이거 넣으려고?
날라간다.
안 날라간다?
날라간다.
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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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옳지, 잘했어.
농장에는 청계와 거위를 합쳐 대략 서른 마리 정도가 있는데요. 금화 씨의 남편이 돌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 삼아 하다가 지금은 재미를 붙여 조금씩 수를 늘리고 있죠. 금화 씨가 농사를 시작하고 농장과 집 사이에 새로 창고가 들어섰는데요. 요즘 이곳은 이웃 농부들의 사랑방입니다.
아,
우리 왔어.
써! 어서 와, 어서 와. 아이고.
애들 학교 보내놓고 그러고 왔죠.
어. 잘했어.
도와주러 왔어. <laughs>
어, 농부다.
<laughs> 농부가 서야 된다.
모자를 쓰네.
안전수칙 적었어?
안전수칙 안 적었어?
어, 내가 그거 알았어.
어, 네가 좀 적어야지.
내가 적어줄게.
네가 글씨를 잘 쓰잖아.
못 사.
농업기술센터에서 만나 친하게 지내는 귀농인들인데요. 오늘은 금화 씨네 농장에 특별한 일이 있어 도와주러 온 겁니다.
언니는 완전 처음인데 기분이 어때?
기분?
어.
아이고, 내가 아가들한테 잘하겠나 싶으지. 아,
근데 언니 수영 강사여가지고 그다음에
아이고, 그거하고 또 틀리지.
궁금해. 나도 그럴까. 막 되게 떨리지 않아?
어, 나는 말문이 막힐 것 같은데.
나도 아직 안 해봤잖아.
어, 어.
하연은 해봤잖아, 수영.
나는 나는 해봤지.
나 되게 떨릴 것 같아.
그렇지.
언니 잘 됐어, 봐봐.
오, 역시.
아, 역시.
배운 여자.
잘했어.
박수. <laughs>
박수.
아열대 작물 수확을 하는 첫 해, 홍보를 위해 체험을 시작한 건데요.
안녕. 아이고, 이뻐라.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 학년 친구들은 앞으로 오세요.
자, 안으로 들어갈까요?
잘 안 들렸으면.
어린이들 체험은 처음이어가지고 떨려요, 지금. 엄청나게. <laughs> 이 아열대 작물 이렇게 본 건 처음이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따로 갈, 갈 거예요. 거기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주세요. 네, 갑시다.
금화 씨네 농장의 첫 체험 대상은 인근 초등학교의 어린이들.
한 사람씩 타세요. 요리 요리 디디가 타봐라. 응. 오! 오! <laughs> 오! 아, 옆에 꼭 잡아래. 출발합니다. 이런 전동차는 처음 타봤지? 어. 자, 올라간다. 어, 됐어. 이제 서봐. 잘 찾아봐라. 여기 봐라. 이거 엄청 큰 거 있네.
엄청 많아.
어.
들려가지고 따면 되네.
아, 그래.
오, 됐다.
재밌어? 두 손으로. 어, 괜찮아. 이거 안 움직이니까. <laughs>
<laughs> 아열대 작물인 차요테가 아이들은 신기하기만 한가 본데요.
뭐야? 야, 이거 엄청 큰데?
얘들은 농약을 안 치고 무농약이에요.
뭐야? 와, 이건 너무 크네?
이거 엄청 크지? 니하고 키가 비슷할 것 같은데?
아, 아니.
그지 않니? 이게 딱.
저 이거 안 달아요.
어. 안 다? 어.
어, 나 되게
정말 크지?
아이들 덕분에 오랜만에 농장에도 활력이 돕니다.
우리 일단 대표님한테 잘 먹겠습니다 하고 한번 맛볼까요? 시작! 잘 먹겠습니다.
네.
자, 먹어보자. 오이랑 물을
과연 아열대 작물 차요테는 어떤 맛일까요? 저도 궁금한데요.
무 맛이 나는데? 그냥 그러면 그냥 오이랑 무랑 포도 합친 거 아니에요?
맞다. 아, 네가 정확하게 맞췄다. 와. 어, 무랑 오이랑 똑같은 거 맞아. 다음에 오면은 내가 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첫 체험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난 후 숨 돌릴 틈도 없이 또다시 바삐 움직이는 금화 씨. 어제 수확해 저장고에 뒀던 차요테와 열매마까지 한가득 챙겨 서둘러 집을 나섭니다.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찾아간 곳은 집에서 차로 사십 분 거리에 있는 한 카페입니다.
안녕. 오늘 손님 별로 없네. 날씨가 이래서 추워가지고. 응.
금화 씨의 딸이 점장으로 있는 카페인데요. 차요테와 열매마를 납품하고 있는 첫 거래처이기도 합니다. 아열대 작물을 활용한 음료와 가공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거죠. 마. 엄마 파는 마. 마 갈아주세요.
열매마를 활용한 음료인데요. 열매마에 우유를 넣고 간 건데 꽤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 이 메뉴 역시 금화 씨의 딸이 개발한 거라고 합니다.
니 안 먹나?
네.
어?
요새 바쁘나?
바쁘지.
주문 많이 들어왔나?
주문, 주문 또 들어오고, 초등학생들.
힘들지?
힘들지. 너무 힘들지. <laughs> 이제 지금은 시작이긴 해. 힘들지.
지금 차요테 많이 열리나?
많이 열리지.
무리하지 말고 좀 제발.
요새는 아빠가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잖아.
아빠가 많이 도와주지.
<laughs> 조금씩 뭐 말고.
엄마가, 엄마가 너무 욕심이 많은 거지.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갈게.
어, 그래가 따.
차요테 따로.
어, 알겠어. 간대. 음, 어, 수고해. 많이 팔아.
그날 밤, 늦은 시간까지 창고에 남아있는 금화 씨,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어, 이거 뭔지 모르겠네. 어떻게 보지? 어.
어떻게 헤어지나요?
음, 다해요. 내 지금 이거 내 상품하고 이거 컴퓨터 하고 있는데 수미가 해준데 수미 이제 뭐 바빠가 못하니까 네가 좀 와서 봐줘.
알겠어, 그럼 갈게.
어, 고마워.
음.
어려운 게 너무 많아. 아,
언니!
아, 다해 맞나?
아, 이 야심한 밤에 나를 부르고.
아, 나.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언니가 이거 잘 몰라가지고.
뭐, 뭐가?
아, 수미가 지금 못하잖아, 바빴어.
뭐, 지금 뭐 할 건데? 아니, 뭐 할 건데?
내 상품 좀 보려고.
아, 이제 스마트 스토어 하는 거야?
어. 그래.
오,
야, 앉아봐.
드디어?
아, 아, 수미가 이거 등록해줬는데 내가 상품을 보지를 못하겠다.
어. 어. 아, 진짜?
어.
그러면은 일단 로그인을 했잖아. 언니 할 줄 알잖아.
어, 어, 어,
그럼 여기는 일단 수- 여기를 잘 읽어봐야 돼.
어. 어, 상품 관리.
한번 관리.
사진은 되게 잘 올렸다. 어, 되게 좋다.
음. 아, 나 딸이 해놔가지고 이 페이지 처음 본다니까.
그러면 안 되지. 언니가 대표인데. 어?
아, 너무 잘 해놨네.
어.
어. 아, 요즘 열대 작물이 잘 모르잖아, 사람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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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이거 다른 어떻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응. 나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거든.
응, 응,
안전하게 고, 구매할 수 있고, 나는 내 농산물을 홍보를 할 수 있고, 그런 시스템이 요즘 너무 잘 가르쳐 있어.
응, 응. 아, 부끄러워서 어쩌.
아니야. 그 상대방 언니 얼굴을 보지만 언니는 상대방 얼굴을 몰라. <laughs> 어, 그냥 채팅만으로 알고 있는 거야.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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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언니 내일 내가 라이브를 할 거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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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내가 나 라이브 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를 보는 것도 난 좋다고 생각해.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와서 보고 같이 하는 것도 옆에서 콜라보도 같이 하고.
어.
어, 한번 와. 그러니까.
이걸 조금 두껍게 해야 돼. <laughs>
다음 날 아침, 일찌감치 집을 나선 금화 씨. 어젯밤 약속했던 실시간 방송 판매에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이웃 농가까지는 집에서 차로 십여 분 거리입니다.
아이고. 아, 다야.
어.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많이도 갖고 왔네.
아, 자, 가자.
첫 방송 판매인 만큼 단단히 준비를 했는데요.
무동약 깻잎에 좀 뜰뜨다가.
모동이야. 어, 근데 왜 알이 안 났어?
언니, 나 지금 방송을 켰는데 몇 분 들어와 계셔.
응. 어.
그러니까 언니 여기 와.
진짜?
일단은 소개를 할게요.
어.
차요테를 키우고 계세요. 이 언니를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자, <laughs> 자, 언니가 라방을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배우러 왔어요.
<laughs> 응, 응.
저도 좀 초보, 초보지만 제가 아는 데까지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되고, 어, 저희가 오늘 소개할 거는 저희 농산물은 저희가 곧 명절이잖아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건표고, 생표고는 매진입니다. 지금 통도 하고 얘기도 하고, 어, 지금 사람들이 누르죠.
판로를 위해
음.
어, 그런데 명절이니까 완전 특가로 명절 선물 세트가 왔습니다.
도전을 하러 온 건데 막상 와서 보니 긴장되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이거는 검정 목이버섯이고 표고치, 표고 가루. 잠깐 언니가 방송하는 걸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평가를 해주십시오. <laughs> 자, 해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비단꽃 농원의 성금화라고 합니다. 아, 제가 저, 그, 장, 어, 하는 작물은 아열대 작물들이 많은데요.
이게 어디 원산지인지.
이 원산지가 멕시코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쌈장에 찍어 먹으니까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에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언니가 자꾸 긴장돼가지고 여기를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딴 데 보고 얘기하신다고 팬터님이. 근데 처음이라 어, 좋아주실 거라고 응원한대요.
죄송합니다. 아, 네. 네네네.
네.
네네.
오늘 어땠나요, 방송?
아, 너무 긴장되고, 어, 아, 앞으로 열심히 배워가 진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을 했습니다. 가정 살림만 하다가 이, 이, 이런 거 하니까 하, 배울 게 너무 많아.
예, 예. 음, 음. 잘하실 거예요 라고 힘을 주십니다. <laughs> 자, 꼭 방송하면 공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어. 네.
자, 여러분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실시간 판매 방송뿐 아니라 인터넷 판매까지 차근차근 판로를 넓혀볼 생각입니다. 실시간 판매 방송을 마치고 농장에 돌아온 금화 씨.
많은데.
야, 여 병아리 있는 거 없어졌다, 세 마리.
왜?
몰라, 없어졌다.
어머요, 진짜 없네.
병아리 옷새로 빠져나가는 거 그렇게 좀.
뭐 요리 나갔네, 요리. 하, 관리를 못하네. 아, 지금 저 망쳐놨는데도 가봐야 된다, 지금. 안 가면은 고라니들 그 뭐 다 내려온다, 다 내려와. 근데 요 산 위로 요래 한 올라가봐야 된다, 저쪽 올라가는 길로.
얼마 전부터 닭이 한두 마리씩 사라지고 있었는데 어제 가져온 병아리까지 또 사라진 상황.
와,
아무래도 들짐승들의 짓인 것 같아 확인을 하려는 겁니다.
어째가지고.
농장이 산속이다 보니 멧돼지나 고라니 때문에 금화 씨가 직접 울타리까지 쳐뒀는데요.
어, 이거는 멀쩡한데. 요 정도면 괜찮은데. 오야. 어! 얘 먹고! 아, 진짜. 언제부터 이래 된 거야?
울타리가 뚫린 걸 발견한 금화 씨. 혹시 농장에 피해가 있을까 서둘러 확인을 하는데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다 뜯어먹었네. 아, 진짜. 아, 이놈들 때문에 진짜 못 살겠다. 얘, 얘가 다 밟고 갔네, 이거. 이거 이렇게. 여기, 여기도 있네. 하, 진짜 황당하다.
한창 수확철인 지금 들짐승의 습격을 받은 농장, 그야말로 비상 상황입니다.